투표는 민주주의의 전부입니다. 주권의 행사가 제대로 보장되고 주권이 제대로 행사되지 않으면 민주주의 이거는 껍데기일 뿐입니다. 여러분이 투표를 포기하면 그것은 중립이 아니라 누군가 기득권자, 이 현상, 이 잘못된 현실을 그대로 유지하자고 하는 그 기득권자들의 편을 드는 것입니다. 김대중 대통령이 하신 말씀 중에 이런 말씀이 있죠. 행동하지 않는 양심은 악의 편이다. 할 수 있는 게 없으면 담벼락이 되고 고함이라도 질러라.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얼마나 많습니까? 여러분 핸드폰 다 들고 있지 않습니까? 그 핸드폰에 들어가서 뉴스 보지 않습니까? 뉴스 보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싫어요도 한번 눌러주고 댓글도 시간 되면 한번 쓰고 좋은 기사 있으면 친구한테 보내고 나쁜 얘기가 있으면 이건 사실은 이런 거야 라고 가짜 뉴스에 아주 악질적인 소수의 아주 잘못된 언론들한테 속지 말도록 이 나라 주권자로서 바보 취급되지 않도록 조금씩 알려주는 것, 이런 작은 행동들이 모이면 결국 국민만을 위한 나라가 되지 않겠습니까?